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아, 한 주가 훌쩍 지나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수인 선생님의 별이란 곡을 조성은이라는 젊은 여성 작곡가가 확 바꾸어서 아주 아름답고 서정적인 멜로디의 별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곡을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이수인 선생님의 별은 아마 교과서에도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전 국민이 아마 이 곡 정도는 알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그 멜로디가 익숙하죠. 바람이 선을 더하여,
바람이 선을 더하여 들 앞에 나섰더니 서산
아주 익숙한 멜로디입니다. 아, 이수인 선생님은 아마 경상남도 의령 출신인데, 아, 그분 나중에 마산중학교, 마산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서라벌 예대에서 작곡을 전공하신 분이죠. 그래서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케이비에스 어린이 합창단이 생기면서 초대 지휘자로 가시게 됩니다. 그곳에서 어, 지휘자로 활동하시고 중간에 또, 어, 또 성인 합창단도 이렇게 맡기도 하시고 결국에는 이천팔 년도에 어, 어린이 합창단 단장으로 마지막 정년퇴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합창계에서도 굉장히 큰 족적을 남기신 분이시기도 하고요. 어, 또 그 후에도 또 내 맘의 강물이라는 아주 주옥 같은 그런 곡도 작곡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최근까지도 우리 젊은 우리 가곡 동호인들이 공연을 하는 곳에 많이 초청되어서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신 분이십니다. 아, 이 곡을 이제 조성은이라는 작곡가가 아름답게 또 서정적인 멜로디를 이렇게, 에, 남기면서 또 이렇게 작곡을 했는데요. 이 조성은의 별이란 곡은 아마 작곡자는 이 별을 백 정도의 빠르기로 이렇게 불렀으면 좋겠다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아마 여러분들께서 메트로놈으로 백을 지정해 놓고 부르시면은 아, 다소 빠르다라는 느낌이 좀 드실 겁니다. 어떻게 보면 낮과 밤이 있으면은 별은 밤에 볼 수 있는 어떤 물, 물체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기 때문에 낮은 굉장히 활동적이지만 밤은 굉장히 정적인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정서적으로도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백이라는 빠르기로 부르시면은 굉장히 급하게 별을 감상하고 굉장히 급하게 걸어가는 그런 느낌이 아마 드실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여러 가지 이 템포를 보니까 어 지금 유튜브에도 보면 다양한 템포의 별이란 곡이 연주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곡을 여러분 소나타 형식이라고 아시죠? 피아노 하시는 분 A, B, A 다시라는 이런 형태가 있는데 빠르기도 저는 보면은 이 앞에 처음에 바람이 선을 도하여 뜰 앞에 나섰더니 이 부분은 팔십팔 정도의 빠르기, 그리고 뒤에 보면은 저 별은 네 별이며 라는 반주 패턴도 바뀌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좀 더 푸시하는 느낌으로 한 구십오 정도 빠르기, 그리고 다시 첫음에 바람이 선을 도하여 이 느낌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는 팔십팔 느낌, 이 정도의 빠르기로 부르시면 아마 좀 더 안정적이고 정서적으로 잘 맞는 그런 곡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이 곡을 먼저 한번 들려드리고 또 이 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선을 도하여 뜰 앞에 나섰더니 서산머리의 하늘은 구름을 벗어나고
산뜻한 초사물달이 별 함께 나오더라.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 저 별은 네 별이며 내 별도 어느 되며 창자 홀로 서서 별을 헤어보노라.
저 별은 내 별이며 내 별도
창자 홀로 서서 별을 헤어보노라. 바람이 선을 도하여 뜰 앞에 나섰더니 서산머리의 하늘은 구름을 벗어나고 산뜻한 초상을 달이 별 함께 나오더라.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
여러분 들어보셨죠? 아주 감미롭고 아주 서정적인 그런 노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가곡이라는 이 매개체 자체가 음악의 장르 중에서 클래식 중에서도 이 가곡이라는 이 음악 자체가 굉장히 정서가 한국적이고 또 우리 민족의 정서를 대변하는 그런 것이 우리 가곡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도에 홍난파 선생님이라든지 또 현제명 선생님, 우리 일 세대 가곡, 그때 울미대선 봉선화부터 시작해서 쭉 계보가 이어오죠. 그래서 현대 이렇게 가곡에 이르기까지 이 가곡이 가지고 있는 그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가곡 동아리를 만들어서 가곡 교실을 통해서 이제 많이 가곡을 알리는 그런 어, 전도적인 역할을 하는 선생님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가곡에 매료되어서 또 자체적으로 많은 가곡 동아리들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조성은의 별도 굉장히 어, 유명하고 또 솔로로도 부르고 또 중창으로도 합창으로도 많이 불려주는 그런 곡입니다. 그래서 이 곡을 잠깐 한번 우리가 그 합창을 함에 있어 가지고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오십팔 페이지죠. 우리 페이지로 오십팔 페이지인데 이 가곡이 들어가기 전에 어, 노래, 첫 노래가 나오죠. 바람이라는 이 곡이 나올 때 그 처음에 호흡이 어떻게 떨어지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에 전주가 흘러나올 때 이런 무심히 그냥 내 걸 기다린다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이 전주에 이미 멜로디를 싣고 이 몸을 실어가지고 이 전주를 타셔야 됩니다. 전주 위에 올라타셔야 돼요. 그래서 이미 여러분들은 밤하늘의 그 별들을 구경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오, 어, 팔 마디, 칠 마디 부분에서 따따따따따따따딴 따따따따따따 바람이 떨어질 때 이미 호흡으로 같이 지휘자와 같이 호흡으로 바람이라는 것이 탁 떨어질 수 있도록 호흡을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처, 처음에 같이 전주에서 정박에 떨어지는 이 호흡을 잘 맞춰 들어가는 거, 요것도 많이 훈련을 통해서 배워가, 어, 숙달이 되시면은 함께 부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구 마디의 반주 패턴을 보시면 오른손이 짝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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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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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흘러갑니다. 요 반주 패턴을 한번 기억해 두시고 나중에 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정적이게 쭉 흘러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칠 마디에 보시면요, 그때 이제 소프라노 파트가 위성부를 우, 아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그래서 어, 이때는 보통 우리가 이제 길을 가다가 뭐 노래를 이렇게 하시다가 가끔씩 콧노래로 음, 우 이렇게 또 하는 느낌 아시죠? 드라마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 지금 요 부분을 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소프라노가 굉장히 우에서 아 바뀌는 포인트가 굉장히 높게 고음으로 올라가는 이렇게 상향 진행되는 포인트입니다. 이 곡에서 어, 소프라노 전체가 너무 크게 이 곡을 해버리면 오히려 이 멜로디 산뜻한 초사흘 달이 별 함께 나오더라 이 부분이 죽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프라노 중에서도 반 정도만 이 우아 부분을 이 부로 나눠서 불러주시고 나머지 소프라노는 알토를 도와서 이 멜로디 라인을 같이 불러주시는 게 이 부분의 전체적인 블렌딩을 볼 때는 훨씬 좋겠죠. 그것도 나중에 나눠서 소프라노 원, 투를 나눠서 한번 불러보도록 그렇게 하면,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우로 끝나는 것이고 우에서 아로 바뀌죠. 그러면은 왠지 우와 바뀌면 굉장히 이렇게 클라이마이, 클라이막스로 도달하는 느낌이 굉장히 듭니다. 그래서 우에서 아로 바뀔 때 시끄럽지 않도록 굉장히 자연스럽고 우와 부드럽게 아로 바뀔 수 있도록 그렇게 어, 테크닉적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경을 써 주셔야 될 포인트가 바로 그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이 부분에서 별만 앞에 쉽니다. 쉬는데 여기서 조금 템포가 rubato가 있습니다. 그리고 별만 서로에서 아템포를 찾을 때 그 느낌 포인트를 지휘자하고 잘 이렇게 보시고 찾아가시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십오 마디에 보시면 제가 앞에 처음에 가사가 들어가는 부분의 반주 패턴을 보라고 그러셨죠. 말씀드렸죠. 어, 그때 보면 이제 여기 이십오 마디에서 오른쪽 반주가 패턴이 바뀝니다.
따따따따따 더 흘러가는, 제동이 덜 걸리죠. 팔 분 쉼표가 하나 없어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동이 덜 걸리면서 굉장히 더 물 흐르듯이 흘러갑니다. 이 포인트 부분부터 제가 말씀드린 구십오 빠르기로 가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앞에 팔십팔 정도의 빠르기로 갔다가 이 포인트에서 좀 더 이렇게 달려가는 분위기, 그 분위기로 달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구 마디에 보시면요. 잠자코 홀로 서서, 이, 이 숨쉬는 이 언어의 어떤 패턴을 볼 때면 잠자코 홀로 서서 별을 헤어보노라, 이렇게 홀로 서서 다음에 호흡이 멈춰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음악적으로 볼 때는 잠자코 홀로 서서 별을 헤어, 이때 별을까지는 한 호흡으로 가고 별을 헤어, 이때 숨을 쉬시는 것이 음악적으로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마 이 조성은 씨도 여기에 팔 분 쉼표를 붙여놓은 것도 아마 그렇게 뒤에 이음절은 없지만은 그렇게 부르는 것이 더 좋다라는 생각을 아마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이렇게 부르셔도 돼요. 잠자코 홀로 서서 별을 헤어, 이렇게 부르셔도 되는데, 그럼 너무 쉬고 너무 끊기는 느낌 들기 때문에 잠자코 홀로 서서 별을 헤어보노라, 이렇게 숨 처리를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남성이 먼저 나오죠. 우 이렇게 반음계로 우가 내려옵니다. 그때는 여성분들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데, 이 우를 노래하실 때 그냥 우 음만 찾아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앞에 소프라노 여성 파트 이 선율의 클라이, 다이나믹을 그대로 따라서 우의 크기도 크레센도 해줬다가 데크레센도 해주고 이렇게 조금씩 따라, 너무 크게 같이 따라가면 안 되고요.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같이 이렇게 동행하면서 커지는 부분은 우도 조금 더 커지고 작아지는 부분은 우도 조금 더 작아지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훨씬 더 음악이 더 이렇게, 어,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삼십칠 마디에 아, 포르테 부분 있죠. 이 포르테 부분은 굳이 뭐 포르테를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가장 높은 음이 있기 때문에 포르테로 놓일 수밖에 없고요. 잠자에서 F 샵 이, 이 부분에 잠자코 이렇게 기계적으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노래 부르도 잠자코 이 자에서 조금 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기계적으로 안 움직이고 잠자코 이렇게 아마 조금 자자에서 음가가 조금 더 길어지게 부르게 될 거예요. 저절로 그렇게 흘러가시면 됩니다. 별을 헤어 보노라 하나, 둘, 티, 포 끝까지, 그 마디 끝까지 호흡을 채워주시는 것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십이 마디에 보시면 짜짜짜짜짜 위에 첫음에 테누토가 있죠. 예, 그렇게 테누토를 처리를 잘 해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마디 보시면은 오른손에 트레몰로 더런 있죠. 그래서 그때 제동이 조금 걸린다는 거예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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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 짜짜짜, 짠, 둘, 짠, 땀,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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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란, 짜짜짜짜짜짜. 그래 다음에 이미 템포도 바뀌고 느낌이 바뀔 것을 그 트레몰로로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따란, 따다딴, 바람이 다시 처음에 불렀던 그 느낌의 아, 이제 멜로디가 흘러나오죠. 이때도 처음에 불렀던 그 템포 팔십팔 정도의 템포로 불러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불러주시고 마지막 우 부분에서는 그냥 이렇게 조용히 사라지는 느낌으로 리타르든 하면서 우 이렇게 쫙 아주 서정적이게 불러서 마지막 엔딩을 하면은 굉장히 전체적인 그림이 잘 그려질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선생님들과 함께 이 느낌을 생각하면서 한번 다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선을 도하여 뜰 앞에 나섰더니 서산머리의 하늘을 구름을 벗어나고
산뜻한 초사물달이 별 한 개 나오더라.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 저 별은 네 별이며 내 별 또한 내려 창작 홀로 서서 별을 되어보노라.
저 별은 내 별
창작 홀로 서서 헤어보더라. 바람이 손을 더하여 뜰 앞에 나섰더니 서산 머리에 하늘은 구름을 벗어나고 산뜻한 초상을 달이 별 함께 나오더라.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